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, 저는 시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목소리가 작지만 그래도 좀 이해해주세요. 여기 제가 유튜브에 있잖아요. 여기에 보이시나요? 여기, 여기 읽어드릴게요. 노래 출처 남기세요, 무개념님. 아니 그냥 편하게 출처 남기라고 하는데 그냥 친구, 친구 십 명한테 구독해달라. 구글에서 겨우 얻은 와, 십 명 구독자라고 놀리는 건 아닌데 구걸을 해야 된대요. 아니 구걸은 저 잘 안 해요. 구걸은 왜 해야 되죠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요. 아, 원래 블리님도 초반, 초반에 하시고, 그리고 무개념이라고 놀리고, 맹유님도 인정, 인정, 인정했네요. 피카츄님은 빌, 아니 제 친구한테 왜 그러시? 님 꺼지세요. 저거 수그림. 그럼 님이 안 보면 되잖아요. 우리 친, 친구 열한 살인데 이게. 자, 모찌사랑, 사랑 몽몽이는 제 친구인데요. 단짝 친구예요. 구독자 없다고 염차 노노. 그리고 이건 제 댓글이에요. 고마워. 그냥 사, 사냥하게 출처 남기라고 하면 되지 왜 무개, 왜 무개념이라고 해야 할 이유가 있나요? 기분 나쁘면 죄송. 인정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심했네요. 그래도, 그래도 출처는 남겨주세요. 아니, 주연이님은 저한테 사과를 안 하고 보랑, 보랑보랑님한테 사과만 하네요. 주연이님, 그러시네요. 자, 블림님도 뭐 욕하셨고요. 님도 왜 욕하시죠? 님 초등 아님? 님이 깝치지 마삼. 그리고 니나 꺼져. 이건 제가 댓글 한 게 아니고 친구가 한 거예요. 친구가 한 거입니다. 제가 출처 남기게요. 그리고 저도 욕해도 돼요. 그리고 저 복귀입니다. 아니, 웃으면서 네 하는 거고, 하고, 주여니님 또 시작이세요? 하, 주여니님 저격 신고합니다. 주연이, 주여니님 왜 저한테는 사과 안 하시고 그렇죠? 님 이미 신고했고요. 저격 신고하겠습니다. 상금만 받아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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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, 사과는 했으니 봐줄까요? 봐줘. 봐줄 겁니다. 자, 일단 주여니님, 음, 저거 한번 사과 말씀 말고 그때만 보고 욕해서 밑에 안 봐서 욕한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아, 여러분, 다음에는 여러분 누굴 저격할지 정해주세요. 제가 좀 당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, 악플을 다네요, 계속. 일단 주연이님은 저격은 했고, 일단 이 채널에 가면 음, 구독자 육십육 명. 어, 토피토피는 제가 제 두 개인데요. 두 개라서 구독자, 구독자 이십 명 됐어요. 그, 그 예전에는 한 구독자 육십육 명이었고요. 이제 이십 명으로, 이십 명으로 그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악플 달지 말고 착하게 사시고, 그리고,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격 당하지 말고 악플을 달면 누구 신고하고 그러면 됩니다. 그럼 안녕.